비율을 소수나 분수로 나타낼 때 전체를 얼마라고 생각하자?
1,
1이라고 생각하자. 전체 양을 1이라고 생각하자. 이 용돈의 0.6만큼은 준비물을 사는데 사용했다라고 되어 있고, 그러면 준비물을 사고 얼마만큼 남아있냐면 1에서 0.6을 빼니까 0.4만큼이 이제 남아있어요.
0.4,
이게 준비물을 사고 남은 돈이다. 그죠? 이만큼이 뭐냐면 준비물을 사고 남은 돈. 자, 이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이 남은 돈, 이 남은 돈에서 얼마만큼?
0.3,
0.75만큼. 여기 0.75만큼을 교통비로 사용했답니다. 교통비로 사용하고, 그러면은 이제 이 준비물을 사고 남은 돈을 또 뭐라고 생각하냐면 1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1에서 0.75만큼을 교통비로 사용했어요. 그러면 이제 교통비로 사용하고 남은 돈이 얼마냐면 1에서 0.75를 빼면 0.25인데 이 남은 돈이 얼마라고 했었냐면 300원.
0.25, 300원,
이게 300원이에요. 그러면 준비물을 사고 남은 돈, 이 준비물을 사고 남은 돈, 이 돈의 0.25만큼이 얼마였다? 300원. 이 돈의 0.25만큼이니까 곱하기 0.25 이걸 했더니 300원이었다.
0.5,
이제 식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곱하기 0.25가 300이면 이걸 어떻게 구해야 돼요? 준비물을 사고 남은 돈, 준비물을 사고 남은 돈은 곱하기 0.5가 300이니까 300에서 그렇죠.
300에서 나누기 0.25,
300 나누기 0.25를 하면 되는데 300 나누기 0.25, 300 나누기 0.25를 분수로 고치면 0.25가 100분의 25, 100분의 25 약분을 하면 4분의 1이 되는데 그럼 나누기 4분의 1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1
우리 나누기는 곱하기 분모 분자를 바꾸면 되잖아요.
곱하기
그걸 중학교에서는 뭐라고 한다? 역수. 그러면 이거 분모 분자를 바꾸면 1분의 4니까 1분의 4는 4.
4,
그래서 1200원이 되는데 이 1200원이 뭐였어요? 준비물을 사고 남은 돈. 그러니까 이만큼이 얼마다?
200,
1200원이라는 거다. 그죠? 이 1200원은 전체 용돈의 얼마였어요? 0.4.
0.4,
전체 용돈의 0.4가 1200원이라고 했으니까 다시 또 어떻게 하면 돼요?
용돈
용돈의 0.4가 1200원이니까 용돈 곱하기 0.4 이것이 1200 이렇게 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우리 용돈을 구해야 되잖아요.
용돈 곱하기 0.4, 1200원,
용돈은 1200에서 0.4를 나누면 되겠다. 그죠? 1200 나누기 0.4 1200 0.4가 10분의 4 이렇게 되죠?
4,
10분의 4 나누기 10분의 4니까 곱하기 분모 분자를 바꾸면 4분의 10 이렇게 되겠다.
5분의 4분의 10,
그죠? 그러면 이렇게 약분하면 300이 남아요. 300 곱하기 10은 네, 3000.
3000.
그래서 용돈은 3,000원이 됩니다.